사랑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말씀은 칠병이어라고 불려지는 말씀입니다. 이 앞선 말씀인 오병이어의 말씀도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많은 사람들에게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양식을 베풀어 주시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함께 몇 가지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칠병이어와 비슷한 오병이어의 사건부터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렇게 큰 기적을 베푸신 뒤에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기도 했고 또 수로보니게 여인, 가나안 여인이라고도 알려진 여인의 자녀가 귀신 들린 것을 고쳐주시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보시는 가운데 바다 위를 걸으시기도 했고 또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기적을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진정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칠병이어 사건을 보고도 사람들은 또 제자들은 예수님께 계속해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우리가 구원을 받을 만한 당신이 구원자라는 표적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계속해서 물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베푸시고도 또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가복음에 보면 이 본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베풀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자 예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너희는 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의 사람을 먹이고 보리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의 사람을 먹였는데도 나를 알아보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무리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아무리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셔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알아볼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기록된, 또 오병이어 사건이 기록된 본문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다 오병이어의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 사건과 오늘 본문인 칠병이어 사건을 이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특별히 사복음서에 이 사건이 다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은 이 복음서가 이 사건을 얼마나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오병이어 사건 후에 예수님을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사건을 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오병이어 사건 후에 조금 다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오병이어 사건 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하신 것은 너 자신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오병이어 사건이 기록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이 오병이어 사건을 베푸신 뒤에 직접적으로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라고 직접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 기적을 베풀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무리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을 가리켜 주시고 자신을 알려주셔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사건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복음서의 배치들을 통해서 복음서의 저자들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아무리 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셔도 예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알 수 있는 은혜를, 지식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면, 믿음을 주시지 않으면 어떤 사람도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고백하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시대에 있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이 구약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민수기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하는 장면이 이 본문과 똑같이 나옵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광야에서 우리가 어떻게 떡을 얻겠습니까? 이 광야에서 우리가 어디서 고기를 먹을 수 있겠습니까? 이 광야 어디에서 우리가 물을 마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본 질문, 우리가 이 광야 어디에서 떡을 얻겠습니까? 떡을 얻는다 한들 이 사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어떻게 배부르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던 이 질문이 구약 성경에서 광야를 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이 이 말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어디서 떡을 얻고 어디서 고기를 얻고 어디서 물을 얻겠습니까? 여기는 광야인데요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셨습니까? 하늘에서 만나라는 떡을 내려주시고 하늘에서 메추라기라는 고기를 내려주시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양식을 내려주실 뿐만 아니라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는 것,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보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것도 봤는데 하나님께 계속해서 원망을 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셨습니다. 어떤 벌을 내리셨나요? 바로 한 달 동안 고기를 먹게 하신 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를 먹고 싶다, 우리가 고기를 먹으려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라고 하나님께 원망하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고기를 내려줄 것인데 너희가 고기를 싫어할 만큼 먹게 할 것이다. 이 사이에서 고기 찌꺼기가 제거되지도 않았는데 또 고기를 먹을 것이고 그 고기를 한 달 내내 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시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셔도 하나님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언제 받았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생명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 수 없었던 것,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은 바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신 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입히신 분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처럼 이 신약 성경에서 제자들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나누어 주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셨다는 사실이고, 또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먹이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떡을 내리신 분, 또 이스라엘 백성들 사천 명에게 오천 명에게 떡을 먹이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떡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떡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우리의 배를 부르게 하는 양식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마신 사람들이 진정한 구원을 얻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는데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먹고 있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먹고 있습니까? 바로 말씀이신 예수님, 곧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매일매일 듣고 매일매일 읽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 매일 들어도 하나도 안 변한다. 이 말씀 매일 들어도 난 늘 부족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어린 아이들이 맛있게 밥을 먹어도 스스로가 자라는 것을 잘 못 느끼듯이 우리가 말씀을 먹고 매일매일 우리의 영혼이 자라고 있는 것을 어린아이를 보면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삶은 비록 자라지 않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날마다 풍성한 은혜로, 풍성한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배부르게 하고 자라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깨닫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많은 기적을 베푸셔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예수님이 생명의 떡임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신 예수님 자신을 주신 그 사실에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이 말씀을 먹어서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내일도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